중등 과정에 있어서 내신이 폐지가 되는 데에 가장 큰 근거를 정부는 무엇으로 대고 있느냐 하면 자유학기제로 대고 있습니다. 자유학기제는 지금 여러 가지 형태로 너네는 이렇게 운영할래? 너네 이런 형태로 운영할 거야? 이런 형태로 운영할 거야? 하면 학교들마다 저희는 이렇게 운영하겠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가서 선택을 하는 거지. 근데 어떤 선택을 갖다가 하든지 여기 빠지지 않는 항목 자체가 오렌지 색깔로 딱 표시되어 있는 진로활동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진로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런 진로활동, 이렇게 진로활동을 하고 있다. 자유학기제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여섯 개의 선택형 지금 커리큘럼을 얘기하는 거였어요. 자유학기는 원래 말 그대로 자유롭게 커리큘럼을 선택하는 거야. 근데 그 자유롭게 무엇을 선택하든지 간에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진로활동이 들어있으니까 마치 진로진학 탐구를 갖다가 자유학기제를 위해서 자유학기, 자유학기제에서 진로진학 활동을 하는 기관으로 생각하는 것도 사실 그렇게 틀린 얘기는 아닌 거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런데 정부가 희한한 내용을 또 하나 발표를 합니다. 자유학기제를 거친 학생들이 성적이 좋고 뭐 만족도도 좋고 뭐 교사도 좋아하고 학부모도 좋아하고 학생도 좋아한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유학기제 거친 학생이 자유학기제 거치지 않았을 때에 비해서 학업 성취도가 막 올라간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부가. 어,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근데 이런 걸 갖다가 발표하다 보니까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를 넘어서 지금 아예 그냥 중등 전체를 자유학교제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일 학년만 하는 게 아니라 교장 선생님 재량에 따라서 이 학년 과정에도 자유학년제, 자유 커리큘럼을 갖다가 선택할 수 있게끔 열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확산은 더 되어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없어져. 없어져. 물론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없어져도 현재 중학교 이 학년부터 지금 내신 평가를 갖다가 하잖아요. 일 학년 때 지금 내신 안 보니까, 안 보니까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한다라고 해서 뭐 중학교 일 학년 학생이 학원을 갑자기 안 다니고 뭐 이러지는 않아요. 결국에는 고등학교 올라가가지고서 또 내신은 있으니까 일 등급은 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런데